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한준티비에서는 세계적인 축구 전문지 포포투의 한국판 편집장 정지훈 기자와 연결해서 많은 이야기 전해드렸는데요. 현장 취재를 마치고 돌아온 정지훈 기자를 직접 모셔서 월드컵 취재 후기 그리고 월드컵 스타들의 최신 이적설 현황 들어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 지금까지 전화로만 연결했었는데 직접 출연해서 이제 좀 반갑습니다.
<laughs> 네, 뭐 많은 분들이 제가 목소리만 출연했는데도 반겨주시더라고요.
음.
너무 많이 반겨주셔가지고 좋은 댓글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예.
뭐 한준 동생이냐.
<laughs> 예.
<laughs> 네, 그래서 감사하게 잘 했고요. 또 이제 직접 나와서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예, 그래서 포포투도 여러분들의 성원 속에 정말 성황리에 잘 팔리고 있고, 또 이제 돌아오셔서 월드컵의 내용들을 담은 또 신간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네.
또 새로운 소식이 나온 대로 한준티비에서 또 가장 먼저 또 포포투의 신간 소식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직접 현장에서 지켜봤던, 취재했던 월드컵이 어땠는가일 것 같아요.
네, 제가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도 한준 기자와 같이 출장을 좀 갔었는데 그때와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일단은 나라가 되게 좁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맘만 먹으면 하루에 세 경기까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한 시 경기, 네 시 경기, 여덟 시, 뭐 열 시가 많기 때문에 특히 조별리그 같은 경우에는 워낙 많은 경기를 볼 수 있었던 좀 그런 월드컵이라는 게 좀 다른 점 같고요.
예.
일단은 많은 경기를 봤습니다. 제가 일단 또 그 공개를 좀 드리겠지만 한 열다섯 경기를 현장에서 봤어요.
예. 예.
그러니까 한국 경기를 네 경기를 봤고요. 나머지 열한 경기는 다른 나라 경기들을 좀 직접 취재하면서 많은 것들을 느꼈던 대회입니다.
많은 경기를 봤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많은 경기장에 가본 건데, 카타르 월드컵의 특징이 모든 경기장을 새로 지었던 최신식 경기장이잖아요. 그 경기장 중에서도 좀 최고의 경기장을 좀 개인적으로 뽑아본다면.
일단은 너무 최신식이에요. 이게 가면은 이게, 이게 아시아가 맞나 싶을 정도로.
예. <laughs> 예. 예.
근데 저희가 이제 그 아시안컵을 유치를 하면서 이제 직접 맞대결을 했잖아요.
예.
카타르와 우리나라를 이렇게 했는데 안 된다.
음, 안 된다. 아, 내가, 내가 투표해도 나도 카타르에다 한다.
이거는, 이거는 나도 안 한다. 그러니까 그만큼 인프라, 뭐 이런, 물론 이제 뭐 본선 진출도 못한 국가기도 하겠지만, 그러니까 축구 외적으로 봤을 때 그런 인프라라든가 뭐 교통, 뭐 교통 다 무료로 다 제공이 됐고, 그 센터에서 어디든 다 갈 수 있게 다 시스템을 만들어 놨거든요.
<laughs> 음.
그런 인프라적인 면에서는 정말 최고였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고, 개인적으로 취재들 이야기 그런 얘기도 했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표팀이 세 경기, 조별리그 세 경기를 한 곳에서 했잖아요. 그 경기장이 약간, 약간 묘하게 전주성을 좀 닮았어요.
아, 전, 전북 현대의 홈경기장.
그러니까 그, 네, 저, 네, 전주 월드컵 경기장이죠.
예.
그 약간 초록색 모양이기도 하고, 요걸 그대로 떼서 좀 가져온, 뭐 그 정도로 시설은 너무 완벽했던 것 같고, 뭐 에어컨 이런 얘기는 너무 많이 드렸으니까, 일단 최고의 경기장 하나를 꼽자면 당연히 구칠사, 그러니까 스타디움 구칠사.
아. 음. 음.
너무 신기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사진으로 이제 나오고 있는데, 제가 직접 찍은 사진입니다.
예.
그래서 처음엔 저게 좀 흉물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조화가 잘 돼 있고, 들어가시면 또 그 안에 그런 컨테이너로 다 작업이 돼 있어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이 카타르 월드컵을 치르면서 좀 많은 논란도 있었는데 그중 하나가 이제 뭐 이런 뭐 자연적인 문제, 뭐 에어컨을 너무 가동하는 이런 문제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다 이렇게 좀 배려해서 만든 경기장이고 벌써 해체를 하고 있더라고요.
예.
또 이제 다른 곳에 쓸 예정이고 지금 보는 경기장은 알, 알바이트 스타디움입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가장 최고의 경기장, 요 경기장을 뽑았던 이유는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이게 또 개막전도 여기서 했고 그 저희도 이 경기를 좀 유독 요 경기장이 좀 재밌는 경기를 좀 많이 했어요.
예. 음. 음.
그래서 많이 기억에 남는 경기장이기도 하고 정말 최신식이고요.
음.
뭐, 뭐 동선이라든가 이런 선수들의 그런 그라운드 컨디션, 특히 잔디 같은 경우 선수들 물어보면 너무 좋다고 해요.
음.
그러니까 잔디 같은 경우에는 말할 것도 없고 이게 일 년에 두 번씩 간대요.
음.
그러니까 일 년에 두 번씩 잔디를 갈기 때문에 이런 컨디션이라든가 인프라 시설 이런 면들은 뭐 최고였다고.
음.
저는 하나를 꼽자면 알바이트. 그러니까 좀 특이한 경기장은 스타디움 구칠사인데 가장 최고의 경기장은 아, 알바이트 스타디움 꼽고 싶습니다.
음. 음. 그 최신식이라고 하는데 그 최신식의 그 가장 특징적인 부분이 어떤 걸까요? 우리가 이제 한국에서 뭐 혹은 뭐 유럽에 가서도 경기를 경험했지만 카타르 월드컵에서의 경기장에서 느꼈던 어, 이런 기능이 있다? 이런 게 좀 있었나요?
뭐 카타르에서 가장 많은 길은 사실 에어컨이 가장 그걸 것 같은데, 근데 이 알바이트 스타디움은 그냥 모든 게 다 집약돼 있습니다.
<laughs> 네.
뭐 천장도 사실은 외형을 보시면 정말 이 중동스럽게 디자인을 해놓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현대적인 디자인 그리고 동선, 그러니까 기자들이 이동을 하거나 이런 모든 면들이 다 잘 돼 있고 그냥 원스톱으로 다 갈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아, 뭐, 그러니까 모든 기술이 다 집약돼 있는 경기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예. 예. 음. 음. 예, 그럼 본 경기들이 꽤 많았다고 하셨는데 사실 우리도 이제 티비로 명승부들을 봤지만 또 현장에서 볼 때 주는 짜릿함이 다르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직접 본 경기 중에 그럼 가장 재밌었던 경기.
저는 한 경기를 딱 꼽도 너무 많은 경기가 물론 네, 봤겠지만, 근데 이게 좀 재밌는 게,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자들은 이제 대부분 다 일 차전 전에 넘어갔어요.
음.
그래서 거의 한 칠 일, 팔 일 전에 넘어가서 거의 보고 일, 개막전부터 쭉 준비를 했는데, 좀 강팀들 기자들은 안 와요.
예.
그러니까 일, 이 차전은 제끼고 어차피 우리는 올라가니까 보통 삼 차전부터 경기를 이렇게 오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저희도 기자들도 이 티켓팅이라는 걸 신청을 해요.
아, 좀 천천히 온다. 예.
그래서 일, 이 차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데스크석이 나와요. 그러니까 일을 할 수 있게끔.
음, 취재할 수 있는, 예.
네. 근데 삼 차전부터는 이제 사람들이 몰리다 보니까 대부분 옵저버라고 해서 이제 관중석에서 지켜보게 되는데, 그렇죠.
음. 예. 노트북을 쓸 수 없는 곳이죠. 예.
그러면 일을 못 하잖아요.
예.
축구가 재밌어집니다. 그러니까 일을, 네.
아, 일을 못하고 어쩔 수 없으니까. 예.
일을 하다 보면 이게 좀 힘듦이 있지만, 이게 안 하고 이제 좀 이렇게 보는 게 더 사실 즐겁긴 하거든요.
그렇죠. 집중이 또 경기 잘 되니까.
그래서 제가 만약 한 경기를 딱, 물론 당연히 우리나라 포-, 포르투갈전이 빼고, 빼고,
예. 어, 빼, 어, 빼고, 한국 경기 빼야죠. 예, 당연한 거니까, 그건.
아르헨티나 호주전을 좀 꼽고 싶습니다.
아, 근데 사실 그 경기는 좀 쉽게 벌어졌던 경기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스코어가는, 뭐 스코어는 한 골 차였을 거예요. 이 대 일로 끝났긴 했는데 경기 내용 자체가 되게 재밌었고, 기자로 취재를 안 하고 이제 그냥 경기만 보다 보니까 제가 그날 어떤 목표를 세웠냐면 메시만 보자.
예. 예. 예.
그러니까 메시가 어떻게 뛰고 어떻게 활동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보면서 봤던 경기라서 좀 기억에 남고, 제가 유독 아르헨티나 경기는 전부 다 관-, 직관을 했거든요.
어.
팔 강 빼고는 십육 강까지는.
음.
근데 메시의 경기력이 점점 올라오고 제 정점을 봤다. 그 경기가 아르헨티나 호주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예. 사실 그 한준티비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제 취재 뒷이야기, 믹스존 이야기, 재밌는 이야기들 많이 좀 전해주셨는데 그 중에서도 좀 못 전한 이야기가 있다. 좀 이 얘기 좀 하고 싶었다.
네.
좀 있나요?
일단은 믹스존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저도 이제 유럽에서 기자 생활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한국에서만 저희 K리그에서 보통 기자 생활을 하다 보니까 믹스트 존은 다 해주는 건 줄 알았어요.
예.
그러니까 선-, 당연한 건 줄 알았는데 제가 이제 포포투 유케이, 그러니까 포포투 코리아 한국판으로 이렇게 갈고 다니니까 영어를 잘하는 줄 아는 거죠.
아. 예. 아, 예. 그 영국 잡지니까.
그렇죠.
<laughs>
몇몇 외신 기자들이 저한테 다 영어로 질문을 하고, 물론 이제 저도 뭐 아주 못한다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그래서 답변을 하고 뭐 여러 이야기들을 했는데 그중 좀 전하지 못한 얘기는 그 믹스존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보고 저는 이제, 이제 뭐 한국 경기 외에도 열두 경기를 더 봤기 때문에 믹스존도 가요.
예. 예.
가면은 뭐 해리 케인, 뭐 메시, 네이마르 선수 다 봤는데 대부분 믹스존 안 합니다.
예.
그러니까 방송 인터뷰만 딱 하고 넘어가고 이기든 지든 상관없습니다.
아. 음.
근데 우리나라 선수들은 그러니까 승부, 우리가 지금 일 승, 일 승 일 무 일 패에서 올라갔고 이제 또 패배를 해서 이제 따로 떨어졌는데 승패와 관계없이 모든 선수들이 다 믹스존을 해줘요.
음.
특히 뭐 부상으로 빠졌던 황희찬 선수 같은 경우에 제가 붙잡아서 황희찬 선수 몸 상태 어때요?
음.
아, 괜찮습니다. 그럼 인터뷰 좀 부탁드립니다. 아, 그러면 죄송해요. 제가 오늘 뛰지 못해가지고요. 이렇게 그런 한이 있더라도 거절은 하지 않거든요.
음. 음. 음.
대부분 대화를 하고 이렇게 넘어가는데 그런 거를 본, 그러니까 외신들 반응이 홍 선수 왜 저래?
음.
그러니까 저한테 그걸 원래 한국 선수 저렇게 친절해?
음.
그래서 아니 나는 이게 당연한 건 줄 알았다.
음.
그래서 옆에 있던 나는 해리케인의 믹스존을 해본 적이 없다.
예.
뭐 이거 영국 기자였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할 정도로 그러니까 정말 이 한국 선수의 태도라는 게 정말 중요했던 것 같고, 그러니까 사진을 좀 올려놨던 것도 이제 외신들이 보여요.
음. 음.
저 위에도 보면 이제 외국 기자들 뭐 대부분 이건 거의 다 외국 기자들이에요.
음. 또 외국 기자 많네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외국 기자들이 어 한국이 믹스 맛집이라든가 <laughs> 이런 소문이 퍼졌는지 다 와서 인터뷰를 하고, 좀 재밌었던 게 이제 포르투갈전 끝나고 우리가 너무 분위기 좋았잖아요.
아. <laughs> 음. 예.
근데 외신 기자들이 와서 이제 저희가 먼저 해요. 그러니까 방송 인터뷰하고 저희 이제 이제 믹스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외신 기자 기다리는데 당연히 안 해줄 줄 알았나 봐요.
예. 한국 기자들이 하고. 예.
근데 손흥민 선수가 끝나고 기다렸다가 또 하니까 어떤 여성분 기자였거든요.
아. 예.
아직도 기억, 그 기억이 남는데 그러니까 몇 마디, 한 두 마디 정도 영어로 질문하고 끝날 때 yes 이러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정말 믹스존에서 인터뷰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근데 한국 선수는 다 해줬고, 근데 지나가다 벌써 방송 한 번 했죠.
음.
취재 기자도 저희 두 번이나 했거든요, 사실은.
음.
그리고 그 여성 기자 혼자 또 단독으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포르투갈 기자들이랑 영국 기자들도 기다리고 있었어요.
음. 음.
근데 또 했어요. 그리고 세 마디 정도 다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그 영국 기자들이 아, 손흥민 저렇게 슈퍼스타인데 너무 친절하다.
그니까요.
네, 그런, 그런 얘기도 하고 또 뭐 여러 가지 또 외신 기자들이 저희한테 질문도 하고 답변도 해주고, 그러니까 정말 친절한 한국 선수들, 요게 좀 화제가 됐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음. 어떻게 보면 이게 친절함이기도 하지만 프로의식이 아닌가. 결국에 기자들을 대한다는 게 그 기자가 아니라 그 기자를 통해서 팬들에게 메시지가 가는 거니까 포르투갈 팬들 혹은 뭐 이제 영국 팬들 이런 팬들에게 본인의 목소리를 전하고자 했던 손흥민 선수의 진정성을 느낄 수 있는 현장이었던 것 같고요.
그렇죠.
또 하나가 이제 우리가 뭐 경기 화면으로도 그 한국 선수의 투혼이 느껴졌는데 막 현장에서 얼마나 대단했을까.
아, 맞습니다.
현장에서 한국 대표팀 경기를 보면서 좀 어떻게 느껴졌나요? 정말 그렇게 우리가 정말 주도적이고 지배적으로 잘했던 느낌이 뭐 아우라가 느껴졌는지.
딱 우루과이전 전반전 끝나고 그 취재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뭘 본 거지?
어.
정말 최고인데? 뭔가 이기고 이런 걸 떠나서 경기력 자체가 너무 압도적이고 주도적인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그리고 선수들이 정말 이 악물고 뛰는 게 저런 거다, 아까 투혼이 저런 거다라는 걸 많이 느꼈던 것 같고요.
음. 음.
사실은 이 대-, 대회 전에 벤투 감독에 대한 여론이 반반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좋은 여론 당연히 있지만 좀 좋지 않은 여론들. 근데 그럴 때마다 선수들이 했던 얘기가 벤투 감독의 축구를 정말 한 번도 믿지 않았던 적이 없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 신임을 했고, 그리고 우리가 그 전에 논란이 됐던 이강인 선수 출전 여부에 대해서 얘기가 되게 많았잖아요.
음. 음.
근데 이강인 선수를 믹스존 또는 이제 그, 그 코리아 하우스라고 저희가 다 인터뷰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놔 있어요.
예.
그러니까 하루에 네, 훈련 캠프에서 두 명씩 인터뷰를 보통 하는데 이강인 선수 인터뷰를 당연히 했, 했는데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 한국의 훈련 캠프. 예.
벤투 감독이 좀 기회를 안 줬는데, 그러니까 이제 일 차전 전이겠죠. 기회를 안 줬는데 어떠냐 했더니 자기는 정말 그런 게 없고 너무 팀에 다, 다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만 있고 본인은 벤투 감독을 백 퍼센트 신뢰를 한다. 근데 이런 얘기들이 정말 스물여섯 명 다 나왔던 것 같아요.
음. 음.
심지어 추가 선수로 갔던 오현규 선수도 그런 마음이었다고 하고, 그러니까 벤투 감독의 신뢰감이 정말 컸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우리가 이제 브라질에 떨어지고 벤투 감독 떠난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많은 선수들이 눈물을 흘렸고, 특히 황인범 선수 같은 경우에는 끝나고 정말 오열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질문이 그동안 이제 벤투 감독이 떠난다고 하는데 이제 그게 확정이 됐는데 뭐 어떤 소감을 갖고 있냐 했는데 갑자기 거기서 말을 잇지 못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막 파, 그게 이제 믹스존 취재였기 때문에 카메라에 못 담았을 텐데 정말 슬프게 울어가지고 저희 취재진들도 좀 덩달아 좀 울컥했던 기억이 있을 정도로 벤투 감독이 그 사 년 동안 이 선수들을 어떻게 보호하고 어떻게 이 지휘했고 뭐 했는지는 정말 선수들 입에, 입을 통해서 느낄 수 있었던, 네, 이번 대회였습니다.
그렇죠. 음. 음. 결국엔 역대 월드컵들과 차이점을 또 하나 보자면 감독과 선수들 간에 정말 끈끈한 원팀으로 뭉쳤던 그 신뢰관계가 결국엔 경기력과 성적으로 드러난 것 같은데요. 그런 벤투 감독이 이제 우리가 촬영하는 기준으로는 어제 떠났어요.
그렇죠.
아예 한국을 떠났는데 후임 인선 작업에 대해서 협회에서 공식 발표도 했어요.
네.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네, 공식 발표를 했고요. 뭐 일단 공식 발표 두 번, 두 번 했죠. 일단 한 번, 한 번은 그 내용들이 좀 사실이 아니다, 좀 기다려달라 이런 얘기를 한 번 했었고, 두 번째는 이제 저도 그거에 대해서 이제 협회도 좀 문의를 해보고 해, 하다 보니까 물론 뭐 이렇게 여러 이야기 전해진 게 사실도 있고 아닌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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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는 공식적인 답변은 일단 이번 달 안으로 일단 일 차 후보군을 좀 추려서 십이월 안으로 좀 추려서 저는 정리를 할 거고, 일월 중에는 또 그걸 또 논의를 하고 또 면접도 보고 이월 중에는 좀 선임을 하겠다.
음. 네.
근데 여론이 좀 사실 국내 감독 몇몇 감독님들이 이렇게 좀 이름이 오르내리면서 뭐 여러 말들이 많았는데 그런 여론들이 사실 이렇게 좋진 않았던 거죠.
음. 그렇죠. 예. 그렇죠.
왜냐하면 아무래도 이런 벤투 감독이 사실 제이의 히딩크란 말이 나올 정도로 정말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 감독이 어쨌든 외국인 감독이고 사 년을 또 한, 다 시간을 맡겼고 한 번도 이런 감독, 외국인 감독에게 좀 힘을 실어주는 게 어떻겠냐라는 게 여론이 좀 많이 생겨서 협회도 사실은 뭐 국내 뭐 기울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국내 감독도 하나의 후보군이 될 수 있는데 이번에는 좀 백지화, 약간 좀 다시 원점을 놓고 모든 후보군을 가지고 조금 신중하게 좀 접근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사실 이제 말씀하신 대로 백지화라는 게 이미 지난 구월 달에 벤투 감독과의 재계약 협상이 결렬됐을 때 솔직히 재정적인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했을 때 국내 감독을 염두에 뒀던 거는 이제 맞던 거죠.
그렇죠. 국내 감독이 하나의 후보가 될 수도 있겠다.
그렇죠.
왜냐하면 일단 비용적인 뭐 물론 예산적인 문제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음.
근데 그때 당시에도 외국인 감독 아예 배제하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었고요.
그렇죠. 예.
근데 이번에는 여론이 조금 더 외국인 감독으로 많이 흘러가고 있어서 조금은 이제 원점을 놓고 다시 한번 고민을 해보고 그래서 이월 중에는 선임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네, 결국에 이제 벤투 감독이 워낙 또 좋은 성과를 냈기 때문에 그에 준하는 감독을 찾겠다. 그리고 일월 달에 직접 면접을 대면으로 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아마 조만간에 조금 구체적인 소식이 나올 것 같고, 그것도 소식이 나오면은 정지훈 편집장이 취재한 얘기를 또 저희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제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가장 크게 관심이 있는 게 월드컵에서 잘한 선수들이 또 유럽 진출 새로 누가 하게 되느냐, 뭐 이런 궁금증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일단 직접 월드컵 보면서 아, 이 선수들 유럽과도 통할 것 같은데 느낀 선수가 좀 있나요?
그러니까 일단은 유럽파 있는 선수들은 대부분 뭐 유럽도 관심이 많은 것 같고, 물론 K리그 선수라고 하면은 뭐 이 선수 뺄 수가 없잖아요.
음.
당연히 조규성 선수겠죠.
예. 그렇죠.
뭐 스타성의 실력에 뭐 또 인터뷰 이런 것도 워낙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조규성 선수는 이미 뭐 기사를 통해서 많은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또 제가 이제 알아본 바로도, 근데 물론 그 저희가 이제 뭐, 뭐 한준 기자도 이제 다 알-, 아시겠지만 이게 공식적인 오퍼가 레터라다 이런 게 주고받기에는 지금은 네, 전혀 상황이 지금 그럴 상황이 아니고요.
공격, 예. 아니죠. 시간이 아니죠. 예.
정말 시작 단계긴 한데 그래도 많은 문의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 정도는 뭐 이미 많이 기사화 됐고 관심은 실제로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 선수가 가지고 있는 뭐 피지컬이라든가 이런 마이, 뭐 이런 실력이 워낙 이미 증명을 했고 월드컵에서 두 골 넣는 게 사실은 한 경기에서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미 관심이 많이 있는 것 같고요.
음. 그렇죠.
또 공교롭게 또 옆에 또 이제 바로 <laughs> 김문환 선수.
전북현대에서.
네, 이 선수도 유럽, 유럽, 이미 이 선수는 또 미국 진출을 한번 했던 선수고, 그때도 좀 유럽의 마음을 가지고 갔다가 이제 결국에는 다시 돌아오긴 했지만, 어쨌든 아직은 또 구십오 년생으로 젊은 선수기도 하고요.
예. 예. 아.
충분히 또 유럽에 또 이번에 보여준 투지라든가 그런 활동량이라든가 수비력, 공격력 다 좋은 선수라서 좀 우려도 있었지만 그거를 좀 물음표를 느낌표로 바꾼 선수잖아요.
음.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저는 한 선수를 만약에 K리그에서 더 뽑는다고 하면은 저는 뭐 나상호 선수도 좀 가능하지 않을까.
음.
워낙 이번에 그런 좋은 모습 많이 보였고 실제로 현장에서도 많은 그 우루과이전 때도 그 많은 기자들이 어, 나상호에 대한 정말 저희도 물론 잘했으면 하면 컸거든요.
음. 음.
나상호 선수도 아직 구십육 년생이고 이 선수가 또 이제 구육 라인의 또 핵심이에요. 사실 김민재 선수, 황희찬 선수, 황인범 선수 또 이 선수까지 해서 이제 구육 라인에 조유민 선수까지 해서 핵심인데 아마 친구들이 다 나가는 거를 보고 제가, 제가 포포투에도 한 사 개월 전에 인터뷰를 단독으로 한 적이 있어요.
예. 음. 예. 음.
그때 유럽 진출에 대한 마음을 물어봤을 때 그때는 이제 워낙 비판을 많이 받을 때였거든요.
예.
근데 만약에 친구들이 하는 게 큰 동기부여가 되고 자극이 되기 때문에 이 선수도 조금 뭐 조-, 상황이 좋아진다면 좀 유럽 진출 가능한 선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리고 일단은 유럽에 가 있는 선수들도 이동할 수 있다는 얘기들이 월드컵 기간 중에도 또 보도가 나왔거든요.
맞습니다.
바로 황희찬 선수와 황인범 선수도요. 최근 상황 좀 어떻게 들어가고 있나요?
네, 황희찬 선수는 독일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예.
뭐 묀헨 글라드바흐 뭐 이쪽에도 얘기가 나오는 것 같고, 근데 이게 이제 황희찬 선수는 좀 조심스러운 입장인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이제 에이전트분이 또 이제 그, 그 누나가 하시거든요.
예.
그래서 얘기를 좀 이제 좀 조심스러운 것 같은데, 일단 선수는 예전부터 울버햄튼을 가는 것도 사실 조건보다는 이피엘에 뛰는 걸 되게 선호하는 스타일이었고, 근데 대부분 한국 선수들을 물어보면 어디 예전에 같으면 이렇게 물어보면 뭐 라리가에 뛰고 싶어 이런 얘기가 많았지만 지금은 선수들에게도 참 매력적인 곳이 프리미어리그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아. 음. 뭐 전 세계적으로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황희찬 선수 조금은 프리미어리그 잔류 쪽을 좀 더 선호하고 있다는 얘기가 있고, 그러니까 물론 독일에 원래 독일에서 뛰었고 물론 이적설은 나오고 있지만 최우선적인 거는 좀 이피엘 잔류를 통해서 뭔가 좀 더 뭐 울버햄튼의 증명을 더 이렇게 뭔가를 할, 하는 것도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쨌든 이피엘을 좀 더 선호하고 있다는 얘기는 들었습니다.
음. 예. 음. 예, 그리고 황인범 선수 같은 경우에 이제 올림피아코스에서 뛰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제 보루시아 묀헨글라드바흐를 포함한 분데스리가 팀들이 관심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황인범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현장에서 느꼈을 때, 그러니까 아까는 이제 K리그 선수 한정에서 유럽 진출을 얘기했었으니까 그런데 가장 좀 의외로 그 현장에서 그런 느낌들을 봤을 때는 황인범 선수 문의가 상당히 많을 것 같다라는 얘기 들었던 게, 저희 이제 믹스존을 하거나 아니면 기자회견 또는 뭐 현장, 그러니까 현장 경기장 갔을 때 가장 많이 저한테 질문을 했던 기자들이 육 번, 육 번, 육 번.
예. 어. 예, 외국 기자들이. 예.
그러니까 계속 육 번만 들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브라질 기자회견장에서도 그 분석을 할 때 육 번 선수가 되게 잘한다. 그러니까 뭐 지금 최근에 기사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모드리치, 한국의 모드리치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근데 정말 많이 뛰었고요.
어.
뭐 기록상으로는 또 한국에서 가장 많이 뛴 선수인데 이 선수가 조별리그만 딱 봤을 때 거의 최상위권의 활동량을 보여줬습니다.
음.
여기다가 뭐 패스라든가 뭐 조율이라든가 모든 게 다 갖춰져 있는 선수고, 이미 유럽을 또 오랜 기간 또 경험을 했고 충분히 이제 빅리그에 진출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고요.
음.
그리고 저희 이제 영국 기자들, 특히 영국 기자들이 이 선수에 대한 저한테 질문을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믹스존에서 할 때도 황을 물어보길래 황의조인가?
음.
<laughs> 사실 황인범은 잠깐 있고 황의조인가 했었는데 아 육 번, 육 번 이러는 거예요.
음. 네.
아 황인범 저 선수다 그랬더니 또 가서 또 인터뷰도 하고 실제로 또 언어적인 것도 많이 습득이 빠르다고 해요.
음.
그래서 뭐 자율 이게 뭐 인터뷰도 하는 무리가 없었던 것 같고 정말 뭐 많은 관심을 가졌던 현장에서는 좀 돋보였던 선수가 황인범 선수입니다.
음. 실제로 이제 본인이 독점적으로 취재한 내용에 따르면 프리미어리그에서 한국 선수를 추가적으로 영입하고자 하는 얘기가 좀 있다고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요번에 이제 한준 티비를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이적설에 관련 얘기를 하고 싶어서 조규성 선수라든가 뭐 황희찬 선수라든가 좀 드러난 선수, 김민재 선수 드러, 드러난 선수들이 많이 있어서 좀 취재를 하고 싶었는데 지금은 너무 조심스러운 단계인 것 같아요.
음. 예.
그러니까 어떤 구체적인 어떤 뭐 진행 상황이 있는 건 아니고 이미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됐고요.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아직 여-, 겨울 이적 시장이 시작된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니었는데, 근데 그, 어, 이제 한국 에이전트들이 이제 한국 선수들이 좀 유럽에 많이 뛰면서 그분들을 케어하기 위해서 한국 에이전트들도 많이 유럽에 가 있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문의도 직접 받고 이렇게 하는데 익명을 요구한, 네, 한 관계자가 그래도 조금 구체적으로 이피엘에서 한국 선수를 한 명 원하고 있다 정도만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게 누군지는 좀 더, 좀 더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고 좀 더 이게 구체화가 되면 저 또 한준티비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음. 음. 결국 현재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 울버햄튼의 황희찬 선수가 뛰고 있는데 아마도 세 번째 프리미어리거가 현 시점 뛰고 있는 선수 기준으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그 선수가 누굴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남아있는 또 이적설 있는 선수들이 바로 이강인, 김민재인데 사실 이 선수들도 프리미어리그 팀들이 구체적으로 언급이 되고 있어요.
너무나 탐날 만한 <laughs> 선수죠.
예, 이번 보도가 많이 많이 나왔어요.
예, 뭐 이강인 선수, 김민재 선수 같은 경우에는 뭐 너무나 탐날 만한 선수들인 거죠.
그렇죠.
이미 유럽에서 적응을 다 했고 이미 뭐 가장 뭐 김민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거의 월드 클래스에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사실 김민재 선수는 맘만 먹으면 <laughs> 네, 제가 볼 때 갈 수 있어요.
그렇죠. 갈 수 있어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피엘에 근데 그 한 선수가 누군지 너무 궁금하긴 한데 그게 뭐 이강인 선수 될 수도 있고 김민재 선수가 될 수도 있겠지만 뭐 가능성 높은 선수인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예.
이강인 선수 같은 경우에는 뉴캐슬에서 원한다는 얘기도 이미 보도가 많이 됐고요.
예. 예.
그리고 이강인 선수, 뭐 김민재 선수 뭐, 뭐 다 좋은 클럽에서 이미 뛰고 있어서 좀 조심스럽겠지만 뭐 이피엘에서 보고 싶은 마음은 당연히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느끼기로는 또 이제 정지훈 기자가 얘기해 준 걸 봤을 때 이피엘에서 한국 선수를 원한다. 이게 이미 이렇게 드러나 있는 김민재나 이강인 선수가 아니라 뭐 황인범 선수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 혹은 뭐 조규성 선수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왜냐하면 이 선수들에 대해서 그렇게 뭐 익명을 요구할 정도로 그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그럴 수도 있죠.
왜냐하면 <laughs> 뭐 맨유가 김민재 원한다고 뭐 유럽 언론에서 막 나오고 있고 뭐 뭐 지금 이강인 선수도 울버햄튼 얘기도 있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익명으로 조심스럽다는 것은 우리가 좀 그 모르는 제삼의 선수가 또 프리미어리그 팀에 관심을 받을 수도 있는 거니까요.
<laughs> 이미 다 드러난 상황이 있기 때문에 네.
저희가 이 상황에 대해서는 조금 더 신중하게 괜찮은 선에서 이제 확보가 되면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레터가 좀 주고받을 그 정도 상황에서 한번 고민해보겠습니다.
예. 예, 저희 선수의 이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만 이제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끝으로 일단은 뭐 월드컵이 이제 거의 사 강전 끝나가고 결승전 남았는데 현장에서 본 느낌으로 최고의 선수가 누구고 또 어떤 팀이 우승할 것 같은지 솔직하게 개, 개인 의견으로 좀 해주십시오.
네. 네, 최고의 선수는 사실 음바페 선수와 메시 선수를 좀 고민을 했었는데 이거는 현장에서 본 기준으로 그냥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렇죠. 더 가까운 데서 봤으니까요. 예.
음바페 선수는 정말 빨리 감기를 해놓은 것 같아요. 혼자만.
야, 예.
그러니까 그 그리즈만 패스가 좀 길었는데 그걸 잡는 모습 보면서 뭘 본 거지 싶었는데 근데 이게 뭔가 경기에 대한 영향력과 공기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현장의 축구를 보면 그런 걸 봤을 땐 저는 메시 선수 보고 싶습니다.
예. 그 지금까지 메시 선수가 물론 가면 갈수록 잘해왔지만 임팩트는 음바페가 아니었나 싶은데 역시 그래도, 그래도 아직 메시다.
네, 메시. 그러니까 좀 재밌는 얘기를 좀 드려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아까도 재밌게 봤던 경기를 아르헨티나 호주 경기를 봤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경기 정말 메시만 봤거든요.
예. 예.
근데 처음에 한 십 분 정도는 와, 안 뛰어요.
예.
<laughs> 서 있거나 <laughs> 걷거나 또 재밌는, 그러니까 좀 이렇게 자꾸 메시만 보다 보니까 표정이 좀 많이 보이고 재밌게 봤는데 머리를 많이 긁더라고요.
서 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머리 긁다가 이렇게 보고 쓰고 오는데 한 번에 이제 찬스가 올 것 같을 때 저는 이제 화면에 안 담기거든요. 그런 모습들.
네.
왜냐면 화면은 공 중심적으로 가다 보니까 근데 공이 딱 올 것 같을 때 메시의 그런 움직임을 봤을 때 딱 수비랑 있다가 싹 돕니다, 살짝.
그죠. 예. 공격수는 안 잡아주니까. 예.
그리고 순간적으로 공을 잡는데 그때 재밌는 광경이 뭐냐면 좌우 풀백, 그러니까 아쿠냐라든가 몰리나 이 선수들이 갑자기 올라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메시가 공을 이제 중앙에 잡으면, 그리고 뭐 라우타로라든가 그때는 알바레스라든가 이런 선수들, 뭐 디마리아도 그때 있었고, 뭐 이런 선수들이 싹 올라오는 모습들이 있거든요.
음. 예. 예.
그러니까 메시를 믿는 거죠.
예. 일사불란하게. 예.
네, 그러니까 공기의 흐름이 이렇게 바뀌는구나.
아.
그러니까 공을 잡았을 때는 마법을 부릴 수 있는 선수. 그러니까 예전처럼 뭐 혼자 단독 돌파를 해서, 근데 이 얘기를 했는데 준결승에 단독 돌파를 <laughs> 했죠.
음. 아, 예.
네, 단독 돌파를 하거나 스피드를 살린 돌파는 예전 같진 않지만 그래도 공을 잡았을 때 정말 쉽게 쉽게 공을 차는, 그리고 패스를 정말 잘 너무 쉽게 쉽게 줬잖아요.
예. 음.
실제로 그 호주전에서 라우타로가 좀 많이 날, 날려 먹었죠.
날려 먹었죠. 예. 어시스트 더 많이 할 수 있었는데.
그때 옵저버석에 있다 보니까 옆에 바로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 팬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예.
정말 쌍욕이 나오더라고요.
예. 제이의 이과인이군요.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메시의 패스를 놓치는 순간 쌍욕입니다. 그러니까 아르헨티나에서는 메시는 거의 뭐 신적인 존재인 것 같고, 실제로 몇몇 아르헨티나 팬들을 이렇게 좀 물어봤는데 정말 경제가 어렵다고 하잖아요.
예. 예.
근데 그때 어떻게 여기까지 와서 또 경기를 다 보냐 했더니 십 년 정도 돈을 모아서 왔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그만큼 축구에 대한 사랑, 그리고 메시는 거의 뭐 신적인, 아르헨티나 뭐, 뭐 어떤 기자는 메시가 지금 대통령 선거 나와도 될걸?
아. 종교적인 존재죠. 예.
뭐 이런 농담까지 할 정도로 그 정도의 영향력을 가지고 있고, 여전히 뭐 민첩성이라든가 속도는 줄었지만 가지고 있는 영향력이라든가 임팩트나 이런 아우라는 아직은 음바페가 조금 메시한테는 실력적으로 보면 사실 음바페가 좀 더 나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죠.
네. 아. 예, 빠르니까. 젊, 젊고. 예.
그렇지만 이런 그런 전체적인 아우라라든가 이런 제가 봤, 현장에 봤을 때 그런 모습들은 그 리더십도 그렇고요. 참 메시가 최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음.
믹스존에서도 사실 저 정도 선수, 큰 선수들은 믹스존 잘 안 하거든요.
예.
근데 메시는 다 하더라고요.
아, 역시 손흥민 선수 같이. 역시 대스타는 역시 자, 자비롭다.
아, 아, 달라, 다릅니다.
예.
그러니까 뭐 꼭 그러니까 아르헨티나 기자가 아니어도 그 외신 기자 잡아도 짤막하게라도 좀 해주는 모습들을 하고, 제가 영상도 몇 개 찍어놓은 적이 있고 쫓겨날 뻔했습니다.
어. 어. 어.
영상 찍다가.
이게 대스타 그런 거죠. 사실 뭐 해리케인이 안 한다니까 좀, 좀 서운하네요.
해리케인은 쏘리 이러고 갑니다.
해리케인, 예, 해리케인 너무하네.
<laughs>
메시도 하고 손흥민 선수도 하는데.
근데 메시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런 친절함, 리더십도 많이, 네, 그래서 아, 현장에서 봤던 가장 좀 기억에 남고, 이제 호날두 메시 대전은 좀 끝나지 않았나.
그러니까 감동을 주네요. 끝났죠. 이제 지금 뭐 모든 기록에서 메시 선수가 월드컵까지도 압도를 했기 때문에, 물론 이제 메시 선수도 뭐 지난 코파 아메리카 우승으로 우승컵 들었고 호날두도 유로 우승을 했긴 했지만 월드컵 이제 결승전에 올라갔기 때문에 메시가 역대 최고의 선수 종지부를 찍을 것 같다.
네. 네.
그렇다면 사실 많은 전문가들이 객관적인 전력으로는 좀 이제 아직 사 강전이 다 끝나지 않았지만 프랑스가 더 강력하다 보고 있는데, 개인적인 이번 대회 우승팀 예상, 어디에 내가 내 돈을 건다면 어디에 걸겠는지.
그쵸. 끝나지 않았으니까. 아, 이게 그러니까 내 돈을 건다는 게 좀 달라지긴 하는데.
<laughs> 예, 내 돈을 걸어야 돼요.
근데 현장에서 봤던 직관적인 모습들을 봤을 땐 사실 프랑스가 좀 더 가깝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아, 예.
근데 최근에 그 메시의 경기력이 정말 제가 사우디전도 쭉 봤잖아요.
예.
점점 달라지고, 사실 그리고 지금 크로아티아전은 더 잘했잖아요.
아, 방금, 예.
그리고 심지어 그 체력을 아껴놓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내 모든 사이클을 저 결승전에 좀 맞춰놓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점점 좋아지고 있거든요.
어, 그렇죠. 음, 그렇죠. 사실 지금까지 없었던 돌파까지 했으니까, 장거리.
그니까요. 저 처음 봤어요. <laughs> 이번에 크로아티아전 때.
예.
그래서 메시의 컨디션이 정말 완벽하고, 그리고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물론 정말 스쿼드가 좋긴 하지만 이미 대회 전부터 벤제마라든가 이런 부상 포그바라든가 캉테라든가 부상자가 많았잖아요.
음,
그래서 생각해보면 프랑스도 두텁긴 하지만 계속 한 중원 한 시스템으로 계속 같이 왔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조금 아르헨티나의 그런 약간 동기부여라든가 그리고 메시의 컨디션 이런 걸 봤을 때는 좀 이제는 아르헨티나 한번 우승할 때가 되지 않았나.
음,
그리고 메시가 이걸로 인해서 모든 종지부를 찍고 정말 축구의 신이 되지 않을까.
음.
저는 그렇게 예측을 좀 해보겠습니다.
예. 그 정지훈 편집장은 아르헨티나 메시의 드디어 역사적인 우승을 예상해봤는데요. 과연 그 예상대로 월드컵 결과 펼쳐질지, 또 말씀드린 대로 월드컵 이후 우리 스타들의 이적설은 어떻게 진행이 될지 앞으로도 계속해서 한준티비는 포포투와 협업해서 또 정지훈 편집장의 이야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을 통해서도 또 정지훈 편집장의 궁금한 부분들 많이 질문해 주시면 또 영상으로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또 새로 출시될 포포투 한국판 신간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